삼십구 절로 사십육 절 본문입니다. 삼십구 절로 사십육 절 본문 한 절씩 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습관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의 기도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습관을 살펴보는 것은 우리 성도들, 예수님을 가까이 따르길 원하는 우리들에게는 굉장히 유익한 정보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이고 들으시고 또 삶에 잘 적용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습관을 다루기 전에 그 전에 온전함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살폈었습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함이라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었는데요. 그 중에 예수님은 온전하신 분이다. 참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참 사람이셨다. 이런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그런 내용을 나누었습니다. 이것은 가정이나 아니면 논리적으로 무언가 풀어가려고 하다 보니 당연히 이르게 되는 어떤 귀결이 아니고 정말 신비롭지만 참이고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신 동시에 참 사람이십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사셨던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 장면이 있지만 제가 베스트 쓰리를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습을 잘 보여주신 사건. 그 첫 번째는 무엇인고 하면 예수님께서 우셨던 사건입니다. 복음서에 한 세 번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눈물을 보이셨던 그 사건. 참으로 인간적인 모습이죠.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 나사로의 무덤 앞에 서서서 예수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다 하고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옵니다. 마리아가 참 많이 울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통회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고 또 눈물을 흘리셨다. 제가 이것을 오늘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데 제가 이 눈물을 흘리신 예수님의 그 모습이 굉장히 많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청년 시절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좀 따라 살까 몸부림치던 그 시절에 많이 불렀던 찬양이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그 찬양이었어요. 그 찬양을 부르면 왠지 모르게 아, 내가 붙쫓아가는 예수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구나 하고 마음의 위로가 그렇게 많이 찾아왔습니다. 참 인간적인 모습이죠. 두 번째는 어떤 모습입니까? 예수님께서 피곤해 하셨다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사시면서 정말 일각을 촌각을 다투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사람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그리고 병든 자를 일으키시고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하시면서 예수님은 시간을 쪼개어 그렇게 주무셨던 것 같아요. 우리가 잘 아는 사건 있죠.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을 때 예수님 어디 계셨습니까? 예수님이 배 밑창에서 주무시고 계셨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피곤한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셨던 모습, 피곤한 모습, 이것 말고 정말로 인상적인 모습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기도하셨던 모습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기도하셔야 할까요? 이런 질문을 던지면 우리는 소위 멘붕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신데 기도를 하셨다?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꼭 기도하지 않으셔도 됐었는데 기도하셨다. 정답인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설명하기에는 예수님은 너무나 자주 습관적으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셔야만 했습니까? 예수님은 참 하나님인 동시에 참 사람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전한 사람으로 아바 아버지의 능력을 구하고 아바 아버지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하셔야 했었습니다. 이것은 또한 예수님의 겸손, 낮아지심을 제대로 보여주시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다 하는 것이 예수님이 참 사람이셨다 하는 확실한 증거가 되겠죠. 오늘 우리는 이 기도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것도 그냥 기도가 아니고 예수님의 기도 습관. 예수님은 습관을 쫓아서 기도하셨습니다. 다시 제 표현으로 바꿔본다면 예수님은 반복적이고 지속적으로 늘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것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따라야 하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오늘 읽었던 본문을 토대로 두 가지로 같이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러분 사십 절 한번 보십시오. 이십이 장 사십 절. 사십 절 보시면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예수님이 습관적으로 기도하셨던 그 내용, 그 핵심에 무엇이 있었느냐 하면요, 첫 번째로 예수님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분의 사역은 말 그대로 기적적인 사역이었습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고 병든 자를 고치기도 하고 귀신을 내어 쫓기도 하고 심지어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기도 하시고요, 바다 위를 걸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기적적인 사건 뒤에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그들이 말하는 왕은요, 로마의 압제에서 그들을 구원해 줄 정치적인 메시아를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행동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떠나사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왜요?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지혜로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충분히 구원할 수가 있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왕이 되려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십자가를 지고 인류를 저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왕 삼겠다고 예수님을 쫓아다닐 때 예수님은 스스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지만 이랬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내 눈을 세상의 보좌에서 골고다 십자가로 옮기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내 눈을 세상의 왕관에서 그 가시면류관으로 옮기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내 눈을 세상 사람들의 그 기대 어린 눈에서 하나님 아버지 그 영광스러운 눈으로 옮기게 하여 주십시오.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예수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명예와 그 인기에 대한 유혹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하셨던 예수님이 사십 절과 사십육 절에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너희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일 차적인 독자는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지만 이 차적인 독자, 우리를 향하여서도 예수님께서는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사십육 절에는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유혹을 기도로 감당하신 예수님께서, 이 유혹을 기도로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명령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유혹이 있습니까? 수많은 유혹이 있겠죠. 성공에 대한 유혹도 있고, 또한 이성에 대한 유혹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물질에 대한 유혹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유혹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했던 것과 동일합니다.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지 않도록 하는 모든 것들이 유혹입니다. 세상은요, 굉장히 달콤한 것들로 우리로 십자가의 길에서 벗어나도록 자꾸만 유혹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것들 한번 쳐다보십시오. 굉장히 편안해 보이고, 또 굉장히 쉬워 보이고, 또 굉장히 풍요로워 보입니다. 제가 사랑하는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비트코인이라는 것이 시작되었을 때 거기에 막 뛰어들더라고요. 왜요? 쉽게 돈 버는 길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한때 함께 눈물 흘리고 무릎 꿇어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사람들이 세상의 그 달콤한 유혹, 일확천금, 쉽게 돈 벌고 그렇게 하는 유혹에 빠져나가는 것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 아팠는데, 한편으로는 아, 세상의 유혹이 이처럼 강하구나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모든 유혹을 한마디로 하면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걷지 못하도록 하는 유혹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쓴 천로 역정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이전 교회 사역할 때 청년들과도 이것을 함께 나누었고 장년들과도 함께 나누었고 심지어는 어린이들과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너무너무 내용이 좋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을 분명하게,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주는 책인데요. 그것이 말하는 한 단어로 요약하라면 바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십자가의 길, 그 길을 걸어야 하는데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그때 크리스찬으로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그 기도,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것은 단회적인 기도가 아니겠지요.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영광이 너무 찬란해 보입니다. 세상의 것들이 너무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러하오나 내가 유혹에 빠지지 않겠습니다. 결단하고 무릎 꿇고 나아가는 반복적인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할 때 무언가 갑자기 선명해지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하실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세상이 만들어 놓은 그 안개들이 다 걷히고 정말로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예수님이 몸으로 열어놓으신 그 길이 보일 때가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타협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습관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다른 것 한 가지 보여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사십이 절 우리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기를 원합니다. 사십이 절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기도죠. 내 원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요, 이 기도의 모습을 한번 꼼꼼히 들여다보면 이 기도는 참으로 치열한 기도였습니다. 사십사 절 한번 보십시오. 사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하시는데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더라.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얼마나 치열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하셨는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기도의 내용이 뭐라고요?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그런데 이 장면이 얼마나 치열했는지를 더 잘 보여주는 것이 사십삼 절에 나옵니다. 한 절 앞에 사십삼 절에 보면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얼마나 치열했으면, 얼마나 고달파 보였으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님을 도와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보여주신 이 기도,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이 기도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참으로 중요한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보여주셨던 기도이죠. 단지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만 보여주신 것이 아닙니다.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던 예수님, 그분이 원하셨던 것도 내 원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원대로였었습니다. 예수님이 삶을 사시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에서 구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 내 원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기도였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좋은 신앙의 선배 마틴 루터는 이 장면을 보면서 라틴어 하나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여러분, 라틴어 하나 배워가십시오. 텐타치오라는 라틴어입니다. 텐타치오. 이 텐타치오를 직역하면 씨름입니다. 씨름. 예수님의 이 기도가 얼마나 치열했던지 우리의 신앙의 선배는 그것을 씨름에 비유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레슬링입니다. 레슬링. 그런데 이 레슬링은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서 하는 레슬링이 아니고 내 뜻을 꺾기 위한 레슬링입니다. 내 자아를 내려놓기 위한 레슬링입니다. 치열하게 싸우는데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서 상대방을 꺾기 위한 레슬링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부복하기 위한 레슬링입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레슬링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이것이 예수님이 습관적으로 하셨던 기도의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원하심을 선택하려고 했던 예수님의 이 습관적인 기도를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지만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포기하는 순간, 예수님 이 땅을 사실 때 하나님 내 원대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하나님의 원대로 되는 것을 포기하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우리는 구원 못 받았죠. 우리는 지옥 백성으로 여전히 이 땅에서 불행과 아픔 속에 살아갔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자로 살아갔었을 겁니다. 예수님의 이 기도가 얼마나 위대한 기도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사십이 절에서 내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할 때 원대로라는 헬라어는 텔레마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직역하면 뜻입니다. 뜻. 그러니까 내 원대로 대신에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렇게 번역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 뜻이 가장 선명하게 기록된 것이 마태복음 육 장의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똑같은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기도죠. 예수님이 자기 혼자 하기 위해서 만든 기도문이 아니고 예수를 믿는 사람 누구든지 이 기도를 하라고 가르쳐준 아주 베이직한 기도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다르게 말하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피땀 흘려 기도하셨던 하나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하는 기도를 모든 믿는 자들이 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예배 때마다 반복적으로 되뇌이는 이 주기도문을 하실 때 여러분이 힘쓰고 애써 보신 적이 있습니까? 땀이 나는데 그 땀방울이 땅에 떨어질 때 핏방울 같이 되었던 적이 있습니까? 사실 이 기도는 그렇게 해야만 드릴 수 있는 기도예요. 근데 이렇게 기도하지 않는다면 누군가는 성령이 너무 충만해서 내 뜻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뜻이 좋아요 하는 사람은 뭐 쉽게 넘어갈 수 있겠죠. 또 반대로는 하나님의 뜻 상관없고 나는 신앙생활에도 내 뜻이 이루어지는 거 사실을 원해. 이런 사람은 이 기도를 하시면서도 그냥 쉽게 쉽게 지나갈 겁니다. 이 기도의 진중함과 이 기도의 무게감과 이 기도의 진실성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는 거죠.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주기도문을 들여다보실 때 여러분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서두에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렸던 찬양 있죠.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그 찬양의 앞부분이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간 주 인도하시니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시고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저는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여러분들의 찬송이라는 것을 저는 알아요.
여러분들 심령에 이러한 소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야 우리가 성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도의 아름다움입니다. 예수님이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하셨던 그 기도, 하나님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기도, 그 기도를 씨름하듯이 씨름하며 살아가는 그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그 끝에 무엇이 있습니까? 두 팔 벌려서 우리를 맞아주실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세상의 그 인스턴트 식품 같은 그 단편적인 즐거움이 아니고, 담임 목사님 주일날 설교하셨듯이 영원한 기쁨, 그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는 그 삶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그 끝에 눈물 닦아주시는, 우리의 눈에 있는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너른 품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태도이고 삶의 자세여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방향성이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목표여야 합니다. 무엇이요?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는 그 기도 말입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두 가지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는 유혹에 대해서 하나님 승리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는 바로 그 기도입니다. 내가 왕 되려고 하는 그 유혹, 십자가의 길을 떨쳐버리려고 하는 그 유혹을 예수님은 기도로 이기셨고 우리에게도 그것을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내 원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원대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것을 기도하셨고 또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기도는요, 우리의 삶을 뒤바꿔놓는 능력이 있습니다. 삶의 모습, 삶의 형편, 삶의 습관이 바뀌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기도를 시작하는 성도는 참으로 승리하는 성도입니다. 여전히 내 속에 아픈 습관, 여전히 내 속에 못된 습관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성도는 미래가 소망으로 보장된 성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 습관을 한번 따라 보십시오. 한적한 곳에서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던 예수님을 자꾸만 떠올리시고 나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기도해야지 결단하는 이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